안녕하세요. 고통받는 메피스토입니다. 오늘은 디아블로4 지르의도살장 야만용사 세팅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지르의 도살장이 난이도가 꽤나 높아서 각 캐릭터별 새로운 빌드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며칠 전 플레이 중 클랜원 한 분이 소용돌이를 같이 써보라는 말을 듣고 이것저것 세팅하다 보니 괜찮은 세팅 같아 공유해드립니다. 세팅하고 보니 이미 해외에서는 핫한 빌드더라고요. 어제 낮에 아이가 아파 잠깐 신경 쓰지 못했더니 신박한 빌드가 나왔나 봅니다. 아무튼 제 스타일에 맞게 사용하기 편하시도록 세팅했고 해당 세팅으로 20단까지 진입한 상태입니다. 먼저 소용돌이를 같이 쓰는 이유를 알아봐야 하는데요. 여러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셀리그를 씀으로 인해서 추방목이 빠지고 확정제압이 비는 부분을 대지격퇴자를 이용해서 채워주고 있었는데요. 기존 달려들기로 무기를 바꿔주던 부분을 소용돌이로 변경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소용돌이 선망, 소용돌이 선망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 주시고 무기 교체가 이루어지고 8번 교체하게 되면 이후 스킬에는 확정 제압을 얻습니다. 여기서 기존 달려들기보다 장점이 있는데요. 대지격퇴자로 얻는 확정 제압이 달려들기에 소모되면 너무 아까웠죠. 소용돌이 같은 경우는 제압이 뜨지 않기 때문에 확정 제압 버프를 얻은 상태에서 소용돌이를 사용해도 버프가 사라지지 않고 다음 선망까지 버프가 유지되어 선망의 확정 제압을 계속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또 제압뿐만 아니라 붉은 열광반지의 극대화 또한 소용돌이에 제거가 되지 않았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무조건 선망 제압 때는 대부분 극확제압, 주황글씨로 뜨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소용돌이 패시브에 보면은 피해를 줄 때마다 분노 1 생성이 있는데요. 지르의도살장 특성상 몹을 몰아놓고 때리고 샤코, 반지 등으로 인해 자생이 높기 때문에 몹들 가운데서 소용돌이를 쓰게 되면 분노가 소모됨과 동시에 회복까지 되기 때문에 분노 수급에도 좋고 소모된 판정을 받기 때문에 열광반지나 전쟁인도자 같은 여러가지 자원 소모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타격 횟수가 많기 때문에 불복 유지에도 좋고 적에게 출혈을 걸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여러모로 지르 도살장에서 정말 좋은 시너지를 가질 수 있는데요. 그럼 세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소용돌이 컨트롤 방법 또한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장비 및 스킬 트리, 정복자 소개는 빠르게 진행하고 영상 더보기란에 제 블로그를 통해 텍스트로 남겨놓겠습니다. 뚜껑은 샤코, 갑옷은 불복, 장갑은 선조의 힘. 장갑에서는 행운 적중시 주자원 회복 옵션을 꼭 챙겨주세요. 확률이 5%긴 하나 제가 앞전에 올려드린 탈퇴 행적 100% 영상을 보시면 이 5%가 그리 높지 않다 하더라도 괜찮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또한 몹이 많은 지르도살장에서는 효율이 엄청 잘 나타내 줄 겁니다. 바지는 티볼트, 부츠는 가차없는, 양손 무기는 무한한 분노, 한손 무기는 대지격퇴자와 괴멸자, 그리고 하나비어.
네, 저 이제 하나비 오너입니다. 하나비 없을 때는 12단이 한계였는데 먹고 나서 다이렉트로 17단까지 올라왔죠. 목걸이는 셀리그, 반지는 붉은 열광 반지와 원소의 위상 반지입니다. 분노 관련 위상이 빠졌는데요. 부족한 분노는 정복자 노드에서 무기 전문가, 전설 노드에서 채워주고 최대한 소용돌이와 티볼트 함성으로 분노 수급을 해보세요. 또 원소 위상의 경우 현재 양손검에 동시에 착용 후 양손검을 빼도 양손검 상태로 유지가 되는 버그가 있는데요. 자세한 방법은 상단 카드를 통해 앞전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초보 버전이나 저단 기준으로는 어머니의 품, 울분, 광분, 담대함도 괜찮습니다. 흡혈귀의 힘은 탈퇴, 걸신, 약육강식, 불멸, 지배입니다. 기에는 양손 도끼 사용해 주시고요. 저는 쫄몹을 미는 구간에서는 추방목, 티볼트를 사용하고요. 보스전에서는 셀리그 티볼트를 사용하다 딜이 부족하다 싶을 때는 추방목, 무쇠 피바지도 이용하기도 하고 시간이 정말 촉박할 때는 그냥 티볼트 추방목으로 다시 swap해서 잡기도 합니다. 그리고 보스전에서는 도전의 외침이나 광전사의 분노를 제거하고 강철 소나기를 넣어 최대한 보스들을 몰아 잡아주는 컨트롤을 하고 있습니다. 몹이 몰려있어야 분노 수급도 잘되고 시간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스킬 포인트와 정복자는 간단하게 훑어보고 시뮬레이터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저 스킬 포인트입니다. 달려들기 2개까지 찍어주시고요. 소용돌이는 강화된 소용돌이까지 찍어주세요. 선조의 망치는 맹렬한 선조의 망치까지 5개 다 찍어주시고요. 집결의 함성은 전술적 집결의 함성까지 찍어줍니다. 그리고 분노 폭발과 철갑못 1개씩 찍어주고요. 이유는 이제 불복 스탯 유지를 하기 위한 건데 몬스터를 몰러 갈 때 이제 몬스터한테 조금씩 맞으면서 가게 되는데 그때 이제 불복 스택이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도전의 외침은 하나도 찍지 않고 그냥 샤코에서 들어오는 스킬 포인트로 이용 중입니다. 힘의 전상의 함성까지 찍어주시고요. 공격적인 저항과 왕성한 분노 3개씩 찍어주세요. 그리고 사투장 싸움꾼과 학살의 일격 3개씩 찍어주시고 학살의 일격 같은 경우는 부상 상태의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인데 수치가 꽤나 높은 편입니다. 몹을 잡다 보면 부상 상태에서 몹이 좀 질겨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때 이제 조금 더 데미지를 높여주기 위해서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두꺼운 거죽 하나 찍어주시고 역공 3개 찍어줍니다. 그리고 맹렬한 충동, 단련된 분노, 원기의 분노, 묵직한 손, 맹공, 야수의 힘 3개씩 다 찍어주시고요. 뇌진탕은 1개 찍어줘서 이제 기절로 조금 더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지배는 따로 사용하진 않아요. 솟구치는 격노 사용해주시고요. 정복자 같은 경우는 피해 눈물, 분쇄자, 울화, 마시는 자, 세력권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판은 세력권, 두 번째 판은 도륙보드의 피해 눈물, 세 번째 판은 전쟁 인도자의 울화, 그리고 네 번째 판은 피해 분노의 분쇄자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판은 무기 전문가 요렇게 먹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판은 학살의 마시는 자 찍어주시면 되세요. 다음은 소용돌이 컨트롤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 강제이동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놓으시면 그냥 꾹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되고, 선망이랑 이제 선조의 소용돌이를 단축키로 넣으신 다음에
네. 어.
꾹 누른 상황에서 그냥 번갈아 가면서 써주시면은 패드보다는 안 좋지만 그래도 좀 편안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좀 운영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어. 어. 어.
<clears throat>
네. 네, 까지 직접 여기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자, 이제 몇 단 try 하실 건가요?
네. 기대돼.
아, 얘 시간 끌리면 안 돼. 가버려. 어차피 늑대만 잡으면 돼. 흡혈 소리. 뭐야, 맵 뭐야. 폭발신달이다. 3분. 아, 이거 셀리급 웃기겠는데, 보스 때.
어? 하지만. 아, 죽은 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걸신 터졌고. 근데 지금 배터리 없으면 안 되는데. 이어폰 배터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1분만 버텨줘. 아, 보스 너무 잘 나왔다, 근데. 아, 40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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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아깝다. 아, 까비요.